올겨울 어떤 아우터가 유행일까요? 2025년 트렌드, 따라하기 쉬운 코디로 정리해드릴게요. 올겨울엔 확실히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너무 꾸민 듯한 스타일보다는 핏과 질감이 살아있는 실루엣 중심의 아우터가 트렌드예요. 하지만 트렌드라 해도 매일 입기 어렵다면 의미가 없죠. 그래서 오늘은 2025년 겨울 트렌드를 반영하면서도 누구나 따라하기 쉬운 아우터 코디 4가지를 준비했어요. 전체 영상 놓치지 마시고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먼저 매일 입기 좋은 기본 하프코트부터 시작해볼까요? 올겨울 아우터 트렌드는 하이넥, 케이프, 그리고 belted 실루엣이에요. 예전처럼 길고 무겁기보다는 목선을 감싸주거나 어깨를 부드럽게 덮는 디자인이 많아졌어요. 이런 실루엣은 단정하면서도 구조적인 라인을 만들어줘서 중년의 체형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려요. 그 중에서도 하프코트는 올겨울 가장 현실적으로 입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기장이라 활동하기 편하고 비율도 좋아 보이죠. 하이넥 디자인은 머플러 없이도 목선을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케이프형 코트는 어깨선을 부드럽게 감싸서 자연스럽고 우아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벨트 디테일이 들어간 하프코트는 허리선을 살려주면서 체형 밸런스를 잡아준답니다. 이런 하프코트를 현실적으로 입는 법은 간단해요. 기본 니트나 셔츠 위에 걸치고 아래에는 슬림한 슬랙스나 미디스커트를 매치해보세요. 실루엣이 살짝 풍성한 코트일수록 하의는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소재는 매트한 울코트가 가장 기본이에요. 은은한 광택이 있는 울 블렌드나 부드러운 캐시미어 소재도 잘 어울려요. 결국 2025년 겨울의 핵심은 디테일에서 오는 세련됨이에요. 너무 꾸미지 않아도 목선, 어깨선, 벨트선 같은 작은 요소들이 전체 스타일을 고급스럽게 만들어줘요. 이번 겨울엔 하프코트 한 벌로 부드럽고 품격 있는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하프코트로 균형 잡힌 멋을 찾았다면 이번엔 조금 더 길고 클래식한 실루엣으로 넘어가 볼게요. 계절의 선을 따라 흐르는 롱코트예요. 롱코트는 겨울 스타일의 선을 완성해주는 옷이에요. 걸치는 순간 그 사람만의 계절 분위기가 만들어지죠. 2025년 겨울의 롱코트는 부드럽게 흐르는 라인감이 포인트예요. 움직임에 따라 자연스럽게 흐르는 선이 우아한 존재감을 만들어줘요. 이번 시즌은 맥시한 기장감, 드롭된 어깨선, 그리고 벨트로 살짝 여유를 준 실루엣이 눈에 띄어요. 어깨는 자연스럽게 흘러내리고 허리는 느슨하게 묶는 정도로 힘을 뺀 구조감을 만드는 게 멋스럽죠.
소재는 더블 페이스 울이나 캐시미어 블렌드처럼 매트하면서도 유연한 질감이 잘 어울려요. 움직일 때마다 부드럽게 이어지는 라인이 걸음에도 고급스러움을 더해줘요. 코디는 단순할수록 세련돼 보여요. 롱코트에 폴라 니트와 슬림한 팬츠를 매치하면 매년 입어도 질리지 않는 겨울의 기본이에요. 조금 더 감각적으로는 롱코트에 롱스커트를 이어보세요. 길이감이 맞춰지면서 실루엣이 길어 보이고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만들어져요. 컬러는 올해도 stone gray, taupe, 네이비, 카멜처럼 부드럽고 차분한 톤이 중심이에요. 피부톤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시간이 지나도 유행을 타지 않죠. 롱코트는 단순히 긴 아우터가 아니라 움직임과 선으로 완성되는 여유의 옷이에요. 이번 겨울엔 화려함보단 절제된 고급스러움, 그 안에 부드러움을 느껴보세요. 클래식한 코트로 계절의 선을 그려봤다면 이번엔 조금 더 포근하고 따뜻한 질감으로 가볼게요. 2025년 겨울, 부드러운 존재감이 빛나는 무스탕이에요. 무스탕은 겨울에 단 한 벌만 있어도 든든한 아우터예요. 입는 순간 따뜻함과 멋이 함께 느껴지죠. 2025년 겨울엔 가볍고 부드러운 질감의 무스탕이 트렌드예요. 겉면은 매트한 스웨이드 터치, 안쪽은 짧고 포근한 퍼 소재로 보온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잡은 디자인이 많아요. 특히 숏 무스탕이 강세예요. 기장이 짧으면 전체 비율이 좋아 보이고 데님이나 슬랙스, 니트 스커트와도 자연스럽게 어울려요. 부담스럽지 않게 조금만 신경 써도 스타일이 완성돼요. 가장 기본적인 조합은 니트, 데님, 숏 무스탕. 심플하지만 따뜻하고 일상 속에서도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얼굴빛을 밝히고 싶다면 크리미한 베이지 톤의 무스탕을 추천해요. 조금 더 시크하게 연출하고 싶다면 블랙이나 초콜릿 브라운 톤의 매트한 무스탕이 좋아요. 슬림한 팬츠나 앵클 부츠와 매치하면 한결 정돈된 겨울 룩이 완성돼요. 올해는 퍼 디테일이 살짝 드러나는 디자인도 많아요. 소매나 카라, 지퍼 라인에 퍼가 엿보이면 단조롭지 않고 따뜻한 느낌이 조금 더 살아나요. 무스탕은 결국 겨울의 감성을 입는 옷이에요. 무겁지 않게 부드럽게 걸치는 순간 따뜻함과 세련됨이 함께 완성돼요. 이번 겨울엔 가볍고 포근한 무스탕으로 이소님들만의 따뜻한 겨울 무드를 완성해보세요. 무스탕으로 감성 가득한 겨울을 입었다면 이번엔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매일 손이 가는 아우터로 넘어가 볼게요. 겨울의 필수템 패딩이에요. 패딩은 겨울에 빠질 수 없는 아우터죠. 따뜻하긴 한데 부해 보여서 망설여진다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요즘은 그런 걱정을 덜어주는 디자인이 정말 많아요. 2025년 겨울 패딩 트렌드는 가벼운 볼륨감과 깔끔한 실루엣이에요.
과하게 부풀리지 않고 몸 라인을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라이트 다운이나 퀼팅 패딩이 인기를 끌고 있어요. 특히 하이넥 스타일이 눈에 띄어요. 목선을 정리해주면서 따뜻함은 2배, 얼굴선이 단정해 보여서 이소님들께 정말 잘 어울려요. 길이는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해보세요. 짧은 패딩은 경쾌하고 활동적인 느낌으로 데님에 매치하면 캐주얼하게 입기 좋아요. 그리고 무릎까지 오는 패딩은 안정적이면서 단정한 인상을 줘요. 슬랙스나 롱스커트와 함께 입으면 한층 세련된 분위기가 완성돼요. 소재는 광택이 적은 매트한 질감이 트렌드예요. 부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한눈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만들어줘요. 밝은 컬러는 얼굴빛을 환하게, 짙은 컬러는 실루엣을 슬림하게 만들어줘요. 패딩은 이제 단순히 따뜻한 옷이 아니라 편안함과 세련됨을 함께 담은 겨울의 기본템이에요. 이번 겨울엔 가볍고 고급스러운 패딩으로 따뜻하면서도 세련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2025년 겨울 트렌드를 담은 4가지 아우터 스타일을 함께 살펴봤어요. 하프코트로 시작해 롱 코트, 무스탕, 그리고 패딩까지. 올겨울의 트렌드는 화려함보다 편안함 속의 세련됨이었죠. 유행은 매년 바뀌지만 나에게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실루엣과 질감은 오래 남아요. 이번 영상이 이소님들께 올겨울 옷장 정리에 작은 영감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따뜻함과 멋 두 가지를 모두 챙기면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이 계절을 즐기시길 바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댓글로 이소님들이 가장 즐겨 입는 겨울 아우터는 무엇인지, 또 어떤 스타일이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도 함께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쉽고 편한 패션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소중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